안녕하세요. 칼라TV입니다. 한 주간 별일 없으셨는지요? 안녕하시냐는 인사가 요새는 건성이 아니라 정말 마음에 와닿는 그런 인사가 돼버린 요즘입니다. 확진자는 거론 안 하고 가겠습니다. 해봐야 몇 시간만 지나면 또 느는 상황이라서 아직 미국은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정점에 이르려면 시간이 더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돈 들어오는 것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까지 나온 것만 잠깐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4월 9일부터 15일 사이에 대부분 은행 계좌로 1인당 $1,200씩 입금이 된다고 하죠. 세금 보고 시에 은행 계좌 정보를 제출한 납세자들과 시니어분들 그리고 장애인분들부터 15일 이전에 지급이 된다고 하는데 한 7천만 명 정도 인원이 될 것 같습니다. 사회보장연금과 장애인 연금 수령자분들도 자동 입금된다고 해요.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셨던 부분들일 텐데 1,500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소득이 없거나 세금 보고 안 했으면 IRS에서 국세청에서 마련하고 있는 심플텍스 양식을 제출하고 은행 계좌까지 알려야 자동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책으로 받을 경우에, 수표로 받을 경우에는 5월 이후에나 우편으로 받게 될 예정이고요. 소득이 낮은 계층부터 선별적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9월 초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은행 계좌로 입금되는 것보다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부양 자녀들 가운데 17살 생일이 지난 고등학생들부터 24살 이하의 대학생들은 한 푼도 못 받는다고 하네요. 세법상 부양가족으로 간주해서 별도의 세제 혜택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세제 혜택을 받긴 합니다만 아무튼 그래서 못 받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연령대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조금 속상할 수도 있겠는데 어차피 이거 우리가 낸 세금으로 해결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경험한 세법으로는 공짜는 없습니다. 나중에 이거 다 우리가 메꿔야 하는 돈이고 세금 인상이 혹시나 아니더라도 인플레이션 같은 다른 상황으로라도 결국 대가는 치러야 하는 돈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사회와 국가를 지키자고 내온 세금이고 이럴 때 쓰자고 낸 세금이니까 이 stimulus package가 제대로 작동되기만을 바랄 뿐이고요. 나중에 치를 대가가 그냥 감당할 수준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16세까지의 부양 자녀들은 한 명당 500달러씩 예정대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19년도 세금 보고에 연소득 조정 AGI라고 하죠. 싱글 7만 5천 달러 그리고 부부 15만 달러 이하일 경우에 지금 말씀드린 금액들이 다 나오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총기 구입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이 소식은 이미 지난 3월 10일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걸로 캘리포니아와 연방정부가 또 갈등이네요. 개빈 뉴섬 주지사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최근에 사이가 좀 좋아진 거로 알고 있는데 주지사는 총기점이 필수적인 사업체가 아니라고 문 닫으라는 거고요. 연방기관에서는 필수적인 업종이라고 다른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총기 구입을 하는 사람들은 이 사태가 장기화되면 약탈이나 폭동으로 번질 수도 있음을 경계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사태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요. 정부가 그럴 때 분명한 치안을 보장하지 않는 이상 스스로 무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그 사람들의 이유라고 하네요. 여기서 4.29를 겪어본 분들이라면 그 당시 치안이 어땠는지 기억을 하실 텐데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명품의 거리라고 하는 로데오 거리의 상점들이 그런 약탈을 대비한 매장을 약탈 당할까봐 우려해서 보드로 가림막을 설치하고 있다고 그러네요. 가림막 설치 업체들에 따르면은 카운티 전역에 걸쳐서 각종 매장의 창문을 가리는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무지 바쁘겠네요. 샤넬이나 프라다, 크리스찬 디올 같은 명품 가게는 아직 가림막까지 설치하진 않았지만 진열대의 모든 제품은 치워버린 상태고요. 이 장면은 잠시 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38개 주가 락다운 중이죠. 7개 주는 부분적으로 락다운을 실행 중인데 5개 주는 안 하고 있습니다. 사우스다코타, 노스다코타, 네브라스카, 아이오와, 아칸소 등이 그 5개 주인데 노스나 사우스다코타는 은퇴 후에 살기 좋은 주라고 알려져 있는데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전체 미국인들의 90%인 2억 9,700만 명, 그러니까 한 3억에 가까운 인구가 봉쇄 상황에 있는데 전면적인 락다운을 안 하는 곳이 12개 주가 되다 보니까 닥터 파우치도 내셔널 락다운을 계속 주문하고 있는 거고 트럼프 대통령은 난색을 표하고 있는 거죠. 이 캘리포니아는 락다운을 전국에서 가장 먼저 시행한 곳이죠. 그리고 뉴욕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이 락다운 명령이 시민들 사이에서 잘 지켜지지 않는다는 말들이 많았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살고 있는 로스앤젤레스의 시민들은 이 락다운 명령을 얼마나 잘 따르고 있는지 4월 4일 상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취재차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린다는 네 군데를 둘러봤는데요. 먼저 산타모니카 해변 근처의 프로메나드, 그리고 명품의 거리라고 하는 로데오, 한국에서 손님 오시면 꼭 모시고 가게 된다고 하는 그로브몰, 마지막은 헐리우드 명성의 거리입니다. 물론 이곳에 위치한 상점들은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과연 다니는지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In the ways of the weak, the time's been bleak, I know. You're the fight, the cream, the strength in me, I know. And you're dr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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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ing me crazy. You keep on running and running and running and running lately. I'm wasted, keep running, impatient, sweet lover.
LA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붐빈다는 네 군데의 상황은 거의 비슷했습니다. 통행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주변의 주민들이 산책을 나오는 그 정도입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방문해봤지만 그곳은 아예 전면 봉쇄를 하는 바람에 입장 자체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흔히들 유령도시라는 표현을 쓰죠. 그렇다면 LA는 유령도시가 된 걸까요? 이 칼라TV의 구독자 여러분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감히 제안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리만이라도 그 유령도시라는 말은 안 쓰면 안 될까 싶은 겁니다. 제 눈에 이런 모습은 코로나 19의 확산과 전염을 막고자 정부의 방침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시민 정신으로 보였습니다. 그런 시민 정신이 실천되는 현장을 유령도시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 지역에, 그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이 과연 어떨까 싶어요. 차라리 대응도시라는 표현으로 바꾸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곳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간격 유지를 철저히 지키고 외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격리 수준의 생활이 벌써 3주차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더러 미국인들이 정신 못 차린다라는 식의 지적을 하시는 분들도 보게 되고요. 그런데 그건 상황을 인지하기 전의 문제였거든요. 지역적인 문제로 여겨졌던 바이러스가 팬데믹으로 번지고 우리 스스로의 안전과 사회 안전망을 위협하게 되니까 정부 방침에 지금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의 일탈과 몇몇 사건들로 미국 전체를 호도하는 그런 일반화의 오류는 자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들먹이면서 프레임을 짜는 경우도 보는데 이 팬데믹이 세계적인 문제인데 뭐 그런 판짜기가 여기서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다른 나라의 참담함은 곧 우리의 아픔이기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선제 방어가 좀 더 적극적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지금도 크지만 세계보건기구 WHO도 CNN이 팬데믹을 선언하니까 그제서야 그걸 인정하고 따라온 판 아닙니까? 지금은 WHO 무용론을 들먹일 때도 아니고 누군가의 실책을 강조할 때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은 이 상황을 함께 이겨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답답한 마음에서 사적인 감정을 조금 비췄습니다. 실례였다면 죄송합니다. 훈훈한 얘기로 오늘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전선에서 고생하는 의료진과 경찰 그리고 소방관들에게 맥도날드는 지난 4월 2일부터 남가주 지역의 700여 곳이 넘는 매장에서 아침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치폴레도 4월 6일부터 10일 사이에 브리또 10만 개를 의료시설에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타벅스는 다음 달 5일까지 tall size brew커피를 공짜로 제공하기로 했고요. 크리스피 크림 도너츠도 5월 12일까지 의료진 개인 한 명당 12개들이 박스 5개까지 무료로 제공하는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고생하시는 의료진 여러분께 세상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부디 건강 유념하시고 이 상황이 어서 옛날 얘기가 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고도 이미 죽을 만큼 힘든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손 한번 꽉 잡아드리고 싶고 힘껏 안아드리고 싶지만 그것조차 여의치 않은 요즘이라서 안타깝습니다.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번에도 이겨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건강 각별히 유념하시고요. 고맙습니다.